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웹데이터 분석과 응용의 진정순입니다. 자, 어느덧 중간고사 기간이 다가왔습니다. 자, 지금까지 열심히 수업을 잘 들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자, 이번 시험은 파이썬으로 데이터 분석 실습이 많았었죠. 자, 그래서 중간고사만 온라인으로 시험을 보고 기말고사는 여러분들이 과제로 진행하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이번 시험의 출제 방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 가지 내용을 배우셨는데요. 자, 그 중에서 첫 번째로는 이제 용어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핵심 용어들이 있었는데요. 자, 이런 용어를 주목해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두 번째로는 여러분들이 다양한 함수들을 좀 배우셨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다양한 함수가 어떻게 쓰이는지 자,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 가지 실습을 하셨었는데요. 그 중에서 몇 가지 소스만을 이용해서 자, 전체적인 그 소스의 문맥을 보고 무엇이 들어갈지 쓸 수 있도록 자, 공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이 중간고사의 출제 문항수는 자, 다음과 같습니다. 특히 이제 웹데이터 분석과 응용에서 여러 가지 학습하신 것 중에 자, 우선은 객관식으로 자, 10문제를 출제를 했는데요. 자, 10문제가 4점씩 배점으로 해서 전체적으로 40점 만점으로 객관식이 자, 문제가 출제가 되었고요. 그 다음에 단답식으로는 자, 5문항을 자, 출제를 했고, 자, 그리고 7점씩 해서 전체적으로 35점에 해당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소스 문제를 좀 냈는데요. 자, 소스는 하나나 또는 두 개 정도의 blank를 좀 넣어서 소스를 채우시는 문제가 되겠는데요. 자, 한 5군데의 blank를 매겨서 자, 5점씩 해서 전체적으로 25점에 해당하는 내용으로 출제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께서 이제 객관식 문제는 여러분께서 이제 앞에 각 강의마다 뒤에 보시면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죠. 자, 우리 정리하는 문제들을 꼼꼼히 좀 살펴보시고, 그리고 학습 정리했던 부분, 자, 그리고 문제와 정리 부분은 여러분들이 다 출제 범위에 해당이 되니까요. 자, 특별히 그 부분은 꼼꼼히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이제 오늘 그 중간고사 대비로는 학습 정리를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여러분께서 웹데이터 분석에서 제일 중요한 웹 크롤링이라고 하는 용어가 나오는데요. 자, 인터넷에서 다양한 데이터들을 쉽고 빠르게 실시간으로 수집하는 기술을 웹 크롤링이라고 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용어는 자, 중요한 용어니까 자, 알아두셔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께서 지금까지 실습하신 것은 아나콘다의 주피터 노트북이라는 것을 이용해서 자, 이런 파이썬 개발 도구를 좀 여러분들이 쉽게 조금 편집할 수 있는 그런 도구였었는데요. 자, 여러분께서 주피터 노트북을 이용해서 한번 실습을 계속 해오고 계십니다. 자, 두 번째로는 여러 가지 파이썬에는 라이브러리들이 굉장히 많이 주어져 있는데, 자, 다양한 라이브러리, 거의 한 주에 하나씩 정도는 여러분들이 실습을 해보셨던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우선은 각 라이브러리들의 특징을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앞에 용어라고 되어 있는 부분 있죠. 자, 만약에 NumPy다 그러면 NumPy나 뭐 pandas나 그 다음에 Matplotlib이나 아니면 자, Beautiful Soup라고 하는 것들이 각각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무엇을 얘기하는지 이런 라이브러리에 대한 용어도 자세하게 알아두시면 좋겠는데요. 자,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자, NumPy 같은 경우는 주로 이제 배열로 주로 많이 쓰이는 부분이고, 특히 이제 데이터를 표현할 때, 저장할 때 주로 쓰이고, 파이썬의 내장 자료 구조보다 훨씬 더 효율적이기 때문에 많이 사용하는 라이브러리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pandas는 굉장히 많이 사용하셨었는데요. 특히 이제 웬만한 모든 데이터들이 이렇게 데이터 프레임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행과 열로 구성되어져 있던 자료들을 여러분들이 편집하시고 또 데이터를 추출하시고 하셨었는데, 이런 pandas 내용들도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었었죠. 자, 그리고 이것을 대표적으로 시각화하는 Matplotlib이라고 하는 기능도 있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께서 이제 많이 보셨던 것이, 자, 웹에 이미 만들어져 있는 소스 중에서 특별한 부분들을 자, 이렇게 파싱 시켜서 그 문법 구문을 자, 파싱 시켜서 HTML 구문 속에서 어떤 자료를 추출하는 방법이 있었습니다. 자, 이게 Beautiful Soup라고 하는 것을 이용해서 썼었는데요. 자, 이것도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Beautiful Soup 같은 경우는 어떻게 썼었냐면 웹 데이터들을 분석할 때 가장 많이 쓰는 어떤 하나의 모듈이었었는데요. 자, 이 모듈의 form은 자, from의 bs4 하고 나서 import 하고 나서 자, Beautiful Soup라고 쓰게 되고요. 자, 이 Beautiful Soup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구문을 읽어올 HTML 문자열을 자, 읽어온 다음에 자, 그 다음에 뒤에는 반드시 parsing 작업을 통해서 HTML parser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자, 내용을 가져오는 그런 소스였었죠. 자, 그래서 이렇게 Beautiful Soup를 이용해서 쓰는 그런 소스들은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여러 가지 이제 태그 안에서 method를 가져오는 방법이 있었는데, 자, 이것들은 다 중요합니다. 자, 특히 이제 우리 함수가 시험 범위 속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 내용들은 기본적인 내용들은 다 중요하겠습니다. 자, 먼저 find입니다. 자, 한 개의 요소를 찾을 때 주로 사용하는 내용이 됐었고, 자, 그 다음에 find all 같은 경우는 모든 요소들을 가져올 때 자, 했었는데, 특히 이제 뭐 앵커 태그라든지 아니면은 뭐 여러분들이 해당하는 h1 태그라든지 아니면은 뭐 to body 속에 들어있는 여러 가지 제가 body를 거꾸로 썼네요. 네. 자, 요게 지워지지 않아서 그냥 이렇게 쓰겠습니다. 자, to body라고 하는 것 안에서 자, 필요한 데이터를 가져오는 그럴 때, 자, 모든 요소들을 다 가져올 때, 자, 주로 쓰는 부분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next 이렇게 sibling이라고 하는 부분은 다음 요소, 다음 요소 이렇게 쓸 때 주로 많이 쓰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태그 내용을 그 다음에 찾을 때는 select해서 자, 접근하는 방법을 썼었고요. 자, 그리고 태그 안에 있는 모든 텍스트들을 출력했던 것은 get text라는 것을 이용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method에 해당하는 모든 내용들은 굉장히 중요하니까 자, 요 내용들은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NumPy 부분이었었는데요. 자, 대표적으로 NumPy 부분은 앞에서 중요한 요약 부분을 살펴보시고 이 중에서는 여러분께서 자, 이렇게 zeros라든지 아니면 on이라든지 또 input이라든지 그리고 랜덤의 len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자, 어떻게 쓰이는지 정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request 모듈이었었는데요. 특히 이제 URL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데이터를 가져오는 방법이 request 모듈이었었는데, 자, request를 먼저 import 시키고 그리고 URL 변수에 넣은 다음에 자, get이라고 하는 것을 이용해서 서버의 get 요청을 통해서 HTML 소스를 변수에 넣는 방법으로 순서로 request 모듈을 사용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께서 이제 그런 내용들을 자, 잘 살펴보시고, 그 다음에 pandas 부분에서는 여러분들이 크게, 자, pandas 부분에서는 이제 head 부분이 바로 상위 5개 요소를 자, 출력하는 내용이 됐었고요. tail 하게 되면 자, 하위 요소를 5개 또 출력하는 그런 method가 됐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pandas에서 제공하는 method들도 되게 중요한데, 자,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append는 요소들을 추가할 때, 여러분들이 추가로 새로운 객체를 덧붙일 때 append 많이 썼었고요. 자, 그 다음에 unique 같은 경우는 자, 중복된 것을 제거할 때 쓰이고, 특정 어떤 위치에 있는 값을 지울 때는 delete, 그리고 또 추가할 때는 insert. 자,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 pandas에서 제공하는 method들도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제 pandas에서 또 쓰이는 함수들이 있었는데요. 자, 여기에서는 이제 요거는 여러분들이 거의 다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자, 제일 중요한데요. 자, 만약에 파일을 여러분들이 읽어야 된다. 자, 그럴 때, 자, CSV 파일인 경우는 read CSV, 그리고 자, 엑셀 파일인 경우는 read excel. 자, 그리고 전체적으로 여러분들이 기본 통계를 요약을 가져오는 거, 특별히 뭐 개수라든지 평균값, 뭐 표준 편차, 최소값, 최대값 이런 것들을 가져오는 바로 소스가 describe라고 하는 거였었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데이터를 추출하다 보면 그룹으로 묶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자, 그럴 경우는 자, group by라는 것을 썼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value count 같은 경우도 이제 만약에 빈도수 같은 것들을 세워줘야 된다. 자, 이럴 경우는 자, value count, 그리고 apply 같은 경우도 요소들에 대한 어떤 입력을 하는 그런 함수가 됐었고요. 그 다음에 unique는 앞에서 한번 나왔었기 때문에 그대로 보시면 되겠고, 자, 기본 정보를 출력하는 것은 바로 info라고 하는 함수였습니다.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pandas에서 자주 쓰이는 그런 함수들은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matplotlib에 해당하는 어떤 함수들인데요. 자, 이것은 그냥 가볍게 여러분들이 이런 함수가 있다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동적인 웹페이지를 읽어오는 방법이 있었는데, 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자, 특별히 여러분께서 동적인 페이지를 읽어오려면 그냥 정적인 페이지는 그냥 여러분들이 읽어올 수 있지만 동적인 페이지는 읽어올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WebDriver라고 하는 것을 이용해서 제어를 할 수 있게 처리할 수 있었는데, 먼저 Selenium이라고 하는 것을 설치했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가져오실 때는 자, 이렇게 Selenium이라고 하는 것을 설치한 다음에 거기에 WebDriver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접근하는 방법은 WebDriver에 자, 크롬이라고 하는 것에 실제 여러분들이 크롬 드라이버 실행 파일을 그대로 연결시켜서 드라이브에 저장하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드라이버의 get이라고 하는 것을 이용해서 위에 해당하는 주소에 해당하는 내용을 그대로 읽어오는 형식으로 자, 여러분들이 썼고요. 맨 마지막에는 페이지 소스를 자, 읽어올 때는 page_source라는 이름으로 읽어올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도 동적인 웹페이지에서도 다양한 함수들이 있었는데요. 자, 기억나시나요? 자, zip이었습니다. 자, zip은 두 개의 리스트를 묶어줄 때 사용하는 함수였었고, 자, 그 다음에 set이라고 하는 것은 자, 중복된 값을 제거하는 그런 함수로도 쓰였고요. 그리고 텍스트 정보를 추출하는 텍스트 함수, 그리고 자, 두 개의 데이터들 사이에 구분자로 연결해주는 함수인 조인 함수도 우리가 써봤습니다. 자, 그리고 그 이외에도 자, replace라고 하는 거라든지 그 다음에 컴파일, 그리고 open, generate, 그리고 imshow라고 하는 것도 그림 이미지를 이제 삽입할 수 있는 거였는데요. 자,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필요에 따라서는 자, 함수가 무엇을 하는지 정도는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수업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요. 그 중에서 특히 이제 학습 정리 부분하고 뒤에 나와 있는 문제들은 꼭 풀어보시고 시험에 응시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워드 클라우드라는 용어도 배웠고요. 그 다음 텍스트 마이닝이라는 부분도 배웠죠. 특히 이런 것들은 용어를 정확하게 기억을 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단답식으로 여러분들이 쓰셔야 될 경우에는 자, 이렇게 문제가 주어지면 그것을 직접 여러분들이 쓰셔야 되기 때문에 정확한 개념을 알고 있어야 자, 쓰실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함수 같은 경우도 여러분께서 직접 어떤 사지선다로 객관식으로 나오는 것은 선택하시면 되지만 실제 소스 문제 같은 경우는 직접 여러분들이 채워야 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이해를 해 놓으셔야, 그리고 전체적으로 문맥에 어떤 함수가 쓰였는지 자, 그런 부분들을 채워나가실 수 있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몇 가지 한번 샘플을 드렸는데요. 자, 한번 소스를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소스가 이제 3강에서 진행이 됐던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이 중에서도 몇 가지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면 좋겠는데요. 자, 만약에 자, 이렇게 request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 여기에 만약에 이렇게 비어 있다면 자, 이렇게 import하고 비워 놓으면 자, request를 자, 이렇게 먼저 import 시켜야 되는 그런 소스라든지 아니면 자, 이렇게 request는 있고 자, import를 자, blank로 시킬 수도 있겠죠. 자, 그리고 자, Beautiful Soup도 자, 이렇게 앞부분을 blank로 시킬 수도 있고 또 뒷부분을 자, blank 시킬 수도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가 자, 뭔지 자, 이렇게 해서 URL을 받는 거 내지는 여기에 get 부분도 blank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위에서 re라는 변수도 blank를 시키고 여기서는 이제 힌트를 주는 거죠. 자, 그러면 자, 위에 있는 것을 자, 이렇게 위에다가 써줘야 되는 것을 알 수 있으면 되겠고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여기에 HTML이라든지 아니면 자, 이 뒷부분에 blank가 매겨질 수도 있고 아니면 또 이렇게 수프 자, 이런 변수가 될 수 있고요. 그래서 위아래 소스를 보시고 자, 어떤 것이 들어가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채워 넣으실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4강에서 또 하나 몇 가지 샘플을 지금 한 가지 샘플을 좀 넣었는데요. 자, 이런 경우도 자, pandas의 자, 어떤 특정한 부분 그리고 또 read CSV 아니면 자, read CSV가 pandas의 하나의 내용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뭐 앞부분이 blank 매길 수도 있고 뒤에 것이 나올 수도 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여기도 자, blank를 매기면 위에 소스에 있는 파일이 그대로 같은 내용하고 같아야 되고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자, 위에서부터 5개 부터 5개 파일만 데이터만 가져올 수 있는 것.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아, 요건 blank가 하나 들어갔네요. 자, 요거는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column의 내용을 자, 어떤 걸로 추리는 건지 자, 이런 거 그리고 전체적으로 여러 가지 데이터들을 표현할 수 있는 어떤 형태 이런 것들이 이제 blank로 매겨진다면 여러분들이 자, 채우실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5장에 보시면 자, 이렇게 그 WebDrive 부분인데요. 자, WebDriver 같은 경우도 자, 여러분들이 이제 어디를 blank로 매기느냐에 따라서 자, 여러분께서 자, 채워 넣으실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필요한 부분들, 자, 이런 것들을 자, 이렇게 채워서 자, 써 주시면 되겠고, 자, 이런 것도 이제 class name이라든지 또 아니면 이렇게 어떤 태그 이름이라든지 자, 이런 것들이 blank 있을 수 있고, 또 소스도 위에서 받아서 처리한다 그러면 이런 부분도 자, blank가 매겨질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예시로 한번 넣어봤는데요. 자, 이렇게 한 문제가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두 문제의 blank가 나누어져서 5개 정도 나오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전체 소스를 이렇게 보시고 자, 어느 부분을 자, 이 부분에 뭐가 채워져야 되는지 이것을 위아래 소스를 보시고 채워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문제가 전체적으로 5개 부분에 5점짜리로 출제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잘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자, 앞에서 다시 한번 정리하면 자, 함수, 그리고 특별히 이제 제일 먼저 학습 정리하는 부분하고 자, 그 다음에 자, 각 강의마다 있는 문제들. 자, 문제들은 자, 거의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함수, 그리고 용어, 자, 그리고 소스에서 이렇게 blank. 자, 그리고 우리가 또 하나는 여러분 그 단축키 기억하시나요? 우리가 이제 NumPy에서 주로 쓰고 소스 같은 거 봤던 자, 단축키. 자, 단축키들도 자, 한 문제 정도 출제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자, 요 단축키 같은 경우는 여러분께서 자, 주피터 노트에서 실행하는 거라든지 아니면은 기존 그 HTML 문서에서 자, 소스 파일을 본다거나 뭐 검사를 한다거나 전체적으로 이제 개발 도구를 연다거나 자, 이런 것들 소스를 단축키들을 몇 개 배우셨었습니다. 자, 그런 부분들도 여러분들이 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특별히 이제 이런 소스 blank는 각 뭐 3장, 4장, 5장 정도에서 중요한 내용만 자, 여러분 추려서 그렇게 출제를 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3, 4, 5장에 해당하는 내용만 자, 여러분들이 조금 꼼꼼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자, 오늘 중간고사 대비 강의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